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진 앨범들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앨범은 가수 할로로의 이 집 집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보다는 일 집을 좋아하긴 합니다. 앨범 구성은 보시다시피 일반 씨디와는 다르게 이렇게 아이돌 앨범처럼 구성되어 있고요. 특이하게 안에 이런 포토카드가 있습니다. 저는 가수 자체보다는 노래에 관심 있는 편이기 때문에 포토카드는 딱히 신경 쓰지 않습니다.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이 안에는 이제 보시면 씨디랑 이걸 넘겨보시면 이제 진짜 아이돌 앨범처럼 이렇게 할로로 씨의 사진들이 여러 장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딱히 관심 있게 보진 않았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가사가 적혀있는 artwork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집에서 생존법을 가장 좋아하는 편입니다. 물론 일 집을 더 좋아하긴 하지만요. 최근에 일 집이 엘피로 재발매가 됐는데 그거를 예약 구매를 했습니다. 소개해드릴 두 번째 앨범은 여기서 유일하게 제가 산 앨범이 아닌 저희 어머니가 가지고 있었던 김장훈의 뭘까요? 몇 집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앨범입니다. 어, 이 앨범에 있는 유명한 노래, 가장 유명한 노래는 아마 일 번 트랙인 나와 같다면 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마 그 김연우 씨가 나는 가수다에서 불러서 다시 좀 유행을 탔죠? 저는 이번 트랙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이 노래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거 말고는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최근 들어는 스투푼으로 많이 밈화됐지만 무시할 수 없는 가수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앨범은 이거는 묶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국힙 고트라고 할 수 있는 이센스의 앨범 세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집 Anecdote, 이 집 이방인, 삼 집 저금통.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좋은 앨범을 뽑자면 그래도 일 집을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처음으로 이센스를 알게 된 앨범이자 제가 생각하는 앨범의 가치에 가장 부합하는 또 Anecdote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에 반해 이방인 이 집은 약간 과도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신의 솔직한 이야기를 담아내면서도 일 집과는 좀 다르게 분위기를 가져가려고 노력했던 부분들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셋 중에는 가장 안 듣긴 해요. 굳이 뽑자면 전 이 집에서 그 새끼 아들처럼이라는 트랙을 가장 좋아합니다. 삼 집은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앨범 중에 하나인데요. 저금통이죠. 가장 최근에 발매되었고 노비츠키에 조금 묻힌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명반에 둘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볼 것 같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그래도 랩 스킬이 여전하다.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라는 걸 가장 잘 보여주는 앨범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랩 스킬을 가장 잘 보여주는 트랙이 사 번 트랙 What the Hell이 아닐까 싶어요. 어떤 이 박자를 타는 느낌이라던가 여전히 힙합 씬에서 내려오지 않고 폼을 유지하고 있는 이센스들 앨범 세 개였고요. 그 다음 이 네 개 앨범들은 전부 다 카니에 웨스트 앨범들인데요. 웨이브를 많이 듣지 않지만 웨이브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뽑으라면 단연코 카니에 웨스트를 가장 좋아할 것 같네요. 일단 삼 집, 대중적으로 가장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 아, 오 집을 빼고 Graduation, 그 다음에 나온 오 집 Dark Fantasy, Yeezus, Ye까지. 일단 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앨범을 뽑자면 저는 삼 집 Graduation을 가장 좋아해요. 어떤 이 밝은 무드나 뭔가 해낼 수 있다는 그런 파이팅 넘치는 이 트랙들, Stronger 같은 그런 트랙들과 더불어서 이 앨범 전체의 분위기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완성도를 놓고 보자면 당연히 Dark Fantasy가 일 위를 차지할 것 같은데요. 어떤 힙합이라는 틀에서 벗어나서 어떤 음악성 자체, 음악 자체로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앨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한 트랙 한 트랙을 들을 때보다 전체를 이어서 들을 때 더 어떤 감동이 밀려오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Yeesus를 고평가하는 이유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오 집에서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바로 새로운 사운드를 시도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Black Skinhead나 On Sight 이런 어떤 전자음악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앨범이죠. 처음에 나왔을 때는 호불호가 갈렸다고 하는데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는 약간 불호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듣다 보니까 역시나 좋더라고요. 이거는 이 Ye 앨범은 즐겨 듣진 않습니다. 그나마 가장 많이 듣는 트랙이 당연히 Ghost Town이고요. 이렇게 해서 씨디로는 카니에 웨스트의 앨범을 네 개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더 있습니다. 씨디만이 아니라 이렇게 어, 일 집과 이 집의 경우에는 레코드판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카니에 웨스트의 모든 앨범 일 집과 이 집을 가장 좋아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old 카니의 앨범이자 샘플링의 끝을 가장 잘 보여준 앨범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서도 가볍고 어떤 사회를 향한 당찬 메시지가 들어있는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아서 가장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가 카니에 웨스트 앨범들이고, 이 두 개는 논란이 있는 뮤지션인 뱃사공의 앨범 두 개입니다. 탕화와 비교적 최근에 나온 파랑. 굳이 말하면 탕화를 더 좋아하긴 해요. 왜냐면 현실적인 모습을 너무나 잘 녹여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힙합의 머니 스웩이 아닌 자신의 어떤 현실, 처지를 너무나도 솔직하게, 근데도 뭔가 자연스럽고 거부감이 느껴지지 않게 잘 풀어낸 앨범이라고 생각해요. 당연히 가장 좋아하는 트랙은 탕화입니다. 근데 다 좋아하긴 해요. 괜히 한대음에서 상을 받은 게 아니죠. 파랑과 더불어서 뱃사공씨가 학교에 갔다 온 이후로 미스터 뻑부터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앨범 Life Lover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 미스터 뻑, 뭐 파랑 같은 경우에는 약간 무드가 바뀌어서 저는 불호에 가깝긴 해요. 그래도 어떤 새로운 사운드, 그리고 자기가 이제 맨날 거지 같은 모습만 보여줄 수 없으니까 새로운 어떤 메시지들을 전달하려는 게 보여서 저는 그래도 좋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뱃사공 씨의 그 잘못에 대해서 옹호를 하는 건 아니고요. 저는 언제까지나 음악은 음악으로, 아티스트는 아티스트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앨범들과는 동떨어진 무드를 가지고 있는 언니네 이발관의 오 집, 가장 보통의 존재입니다. 이 앨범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인디 밴드 앨범 중에서 제가 브로콜리 너마저의 일 집, 보편적인 노래 맞나요? 그거랑 가장 좋아하는 앨범입니다. 뭔가 힘없고 우울한 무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냥 노래가 좋죠, 솔직히. 네, 그래서 앨범으로 샀습니다. 만 사천구백 원이네요. 이렇게가 제가 가지고 있는 씨디들이고요. 먼저 레코드판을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제가 좋아하는 뉴진스의 앨범이 있습니다. How Sweet랑 이제 Supernatural이 있는 앨범이죠. 그 전부터 물론 뉴진스 앨범을 좋아했지만 사진 않았어요. 아이돌 앨범을 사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산 이유는 어, 단발 한이가 너무 이뻐서 샀습니다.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고요. 내용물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열면 이렇게 골판지 같은 게 나옵니다. 이거는 엽서 같은 거고요. 역시나 단발이죠. 이건 씨디. 씨디는 뭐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사진집 같아요. 아, 미친 것 같습니다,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을 때 한 번씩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어떤 그런 효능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저는 몰랐는데 단발이 진짜 자른 게 아니라 가발이라고 하더군요. 그 다음에 이런 조금 작은 포스터가 한 장 들어있고요. 스티커 같은 것도 좀 들어있습니다. 뜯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 가장 무거운 게 엄청 큰 사진집. 이것도 뭐, 아, 근데 지금 봤는데 이렇게 자르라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자르라고 정성이 돼 있네. 아, 잘라서 무슨 용도로 쓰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튼 제가 가진 유일한 아이돌 앨범, 뉴진스의 앨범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Supernatural이 있는 앨범입니다. 그 다음으로 가지고 있는 게 씨잼의 킁! 어, 처음부터 산 건 아니었고 재발매됐을 때 샀는데요. 저도 킁 처음 나왔을 때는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이 이모 랩이라는 게 잘 와닿지가 않았고 중얼거리는 것 같은데 왜 듣는 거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들으면 들을수록 좋더라고요. 어, 그렇다고요. 음.
제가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의 랩은 아니지만 앨범 자체가 워낙 좋아서 좋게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탱클랜 앨범 이름이 Enter the Wu-Tang Clan thirty-six Chambers 인 것 같죠? 네. 제가 처음으로 우탱클랜을 안 게 어, 유튜브에서 크림 이 노래의 그 해석 영상을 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듣기만 해도 좋더라고요. 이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듣는 트랙은 Protect Ya Neck 육 번 트랙, 그 다음에 Cream, 그리고 Method Man, M E T H A, M E T H O D Man 이렇게 하죠. 이 세 개를 그나마 좀 듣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빈지노의 노비츠키. 아, 솔직히 말해서 빈지노 앨범 중에서는 이십사, 이십육를 가장 좋아하긴 합니다. 그때만 느낄 수 있는 청춘의 감성을 너무나도 잘 담아낸 앨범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빈지노도 여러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스스로 더 이상 그런 감성은 낼 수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낸 게 이 노비츠키인데 음잘잘입니다. 음악은 잘하는 사람이 잘한다. 서울대 나온 이 짬바가 어디 안 가는지 스타일이 바뀌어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약간 easy listening? 동시대? 그죠? 동시대에 나왔던 그 이센스의 삼 집 저금통이 랩 스킬에 좀 더 치중했다면 노비츠키 같은 경우는 좀 사운드, easy listening에 치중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둘 다 좋아요. 그리고 이건 제가 처음으로 산 엘피인데요. 제가 한창 오아시스 좋아할 때, 최근에 이제 내한하죠? 오아시스의, 오아시스의 Knebworth Live입니다. 자, 이 앨범을 산 이유는 굳이 이제 그냥 앨범 엘피를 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라이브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이 라이브 시간이 한 시간 반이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쭉 들어도 거부감 없이 이어지고 어떤 이 형제들의 전성기를 들을 수 있다는 느낌 더불어서 아마 tracklist가 Slide Away일 거예요. 마지막에 이제 형제 둘이서 같이 노래를, 부, 노래를 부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여튼 단점은 삼 엘피라서 세 개짜리거든요. 이렇게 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카니에 웨스트의 오 집도 마찬가지인데 세 개라서 꺼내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잘 안 듣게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레코드는 빛과 소금, 가장 최근에 구매했죠? 빛과 소금의 볼륨 원? 앨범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이 엘, 이 엘피를 산 이유는 딱 하나예요. 샴푸의 요정이라는 노래가 너무 좋아서 샀습니다. 그래서 사서 레코드판을 들어봤는데 다른 노래도 좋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팔십 년대에 나온 앨범인지 모르죠. 이해가 안 갈, 안 될 정도로 어떤 시티팝적인 요소를 너무나 잘 담아냈다고 생각, 이렇게 생각하면 엘피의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샴푸의 요정이라는 노래 하나만 듣고 이걸 샀지만 엘피이기 때문에 트랙으로 듣는 게 아니라 앨범으로 들으면서 마음에 드는 노래도 찾았죠. 이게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앨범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십이월에 한로로 이상비행 엘피를 받으면 그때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